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동욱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아주 큰 사랑으로 응원해 주신 덕분에 그 남자의 기억법 오늘로 마지막 촬영이 끝났습니다. 참 행복했고 이렇게 큰 관심과 응원을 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모든 배우와 스태프들이 정말 감사해하면서 촬영을 했습니다. 무사무탈이 끝나서 너무 기쁘고요. 다음 작품 어떤 작품이 될지 모르지만 여러분들께서 응원해 주신, 사랑해 주신 이 마음 기억하면서 또 그때까지 열심히 준비해서 더더욱 나은 작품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 남자의 기억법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